가평의 봄 시리즈 이 편 봄처럼 반가운 급매물 준비했습니다. 서울과의 접근성 아주 좋고요. 큰 도로와의 접근성 역시 매우 좋습니다. 무엇보다 가격도 아주 착한 일억대 농가주택입니다. 별도의 수리가 필요 없는 관리 잘된 오늘의 매물 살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평부동산 티비입니다. 꽃피는 봄을 맞아 가평부동산티비가 준비한 가평의 봄 시리즈 그 두 번째 매물은 시세 대비 저렴하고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일억대 농가주택입니다. 현 매물은 시세 대비 저렴한 급매물인 동시에 관리가 잘 되어 있어 많은 수리가 필요하지 않다는 점을 강조해드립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엄소리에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오십 평, 건물 면적은 약 이십오 평입니다. 엄소리 주택은 현재 미등기 주택이며 현 상태로 사용이 가능하고 추후 양성화 또한 가능합니다. 주택의 방향은 채광 좋은 남동향이며 도보 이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어 설악터미널 등 인근 시내권으로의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다는 장점 또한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한 매력적인 가격대의 관리 잘된 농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엄소리 주택을 적극 검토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서울과의 접근성 역시 매우 좋습니다. 실시간 교통기준 강일아이씨와 약 삼십구 분 거리에 있어 서울에서 한 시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또 고속도로 톨게이트와 터미널, 마트 등이 있는 인근 시내권과는 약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이내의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면서도 교통까지 편리한 일억대 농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엄소리 주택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이어서 매물 현황표 보시겠습니다. 잘 관리된 대중교통이 이용 가능한 농가주택 매매. 대지면적은 백오십 평이며 건물 면적은 이십오 평입니다. 주택의 주구조는 조적조이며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지목은 대와 전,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용도구역은 자연보전권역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수도와 난방은 각각 지하수와 심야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방 두 개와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징 및 장점으로는 첫 번째, 강일아이씨 기준 약 삼십구 분 정도 소요된다는 점이며, 두 번째 특징으로는 시세 대비 저렴한 일억대 농가주택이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버스 정류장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이 이용 가능하다는 점이며, 네 번째 특징으로는 많은 수리가 필요하지 않은 관리 잘된 주택이라는 점입니다. 현 매물의 매매 가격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현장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엄소리 주택 진입도로의 모습입니다. 진입도로는 아스팔트 포장도로이며 상태는 파손 없이 매우 양호합니다. 주변에는 주택들이 위치해 있어 아늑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 주택은 버스 정류장과 매우 인접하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택과 버스 정류장의 거리는 약 오십 미터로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하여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 편리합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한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엄소리 주택의 전체적인 모습이며 현 매물은 건축물 대장이 없는 미등기 주택입니다. 앞마당은 아스팔트로 포장이 되어 있고 창고도 한 동 마련되어 있습니다. 창고 옆으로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테이블과 벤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옆으로는 텃밭이 조성되어 있어 다양한 작물의 재배가 가능합니다. 경계를 따라 그물망이 설치되어 있으며 텃밭의 크기가 꽤 넓어 많은 종류의 농작물을 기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텃밭에서 다양한 작물을 키우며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주택 뒤편에는 높지는 않지만 산책로로 활용하기 좋아 보이는 아름답게 조성된 동산이 있습니다. 주택의 주 구조는 조적조입니다. 마당에는 수도 설치가 완료되어 있어 농작물 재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경계 부분에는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으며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주택 마당은 주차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택 맞은편에는 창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창고 내부의 모습이며 공간이 꽤 넓어 많은 짐의 보관이 가능합니다. 주택 뒤편으로는 보일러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엄소리 주택의 난방은 심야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현관의 모습입니다. 현관에는 슬라이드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 주택은 방 두 개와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설치된 창 덕분에 자연광이 풍부하게 들어와 밝은 분위기를 만들어주어 답답하지 않습니다. 주택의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으며 우드톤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넉넉하여 주방 도구와 식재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거실 안쪽에 주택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한쪽 벽에 창이 설치되어 있어 밝은 햇살이 들어와 답답하지 않고 방의 크기가 넓은 편이라 침대와 옷장을 포함한 다양한 가구를 배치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집안 곳곳에 창이 시공되어 있어 환하고 쾌적한 분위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택 욕실의 모습입니다. 욕실 안에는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욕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양쪽 벽에 설치된 창으로 자연광이 풍부하여 밝고 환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공간도 매우 넓어 가구들이 충분히 들어갈 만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은 주택의 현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관 안쪽의 공간을 활용하여 전원생활에 필요한 각종 집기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지붕과 유리창 시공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택 소개 마치겠으며 현 주택의 매매에 관한 문의사항은 게시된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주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